오케이.
어이구.
저건 안 됐네. 어, 뭐야. 맞았네.
어잉?
어! 아, 씨발, 데미지 존나 조금 들어간 거야.
어잉?
어.
예.
복수도 안 차. <laughs> 존나 어이없네.
응. 우리 하레는 뭐하니?
그러니까.
뭔가를 한 거 같긴 한데 0.0 킬 0 데스네.
A를, 어, 그러게. 잠수 탄 거 아니야?
어 A 간다. 그런가?
게임 시작한지 모르는 거 아니야? 유튜브 같은 거보다. 시감.
A 같다. 나 A가.
나, 이렇게.
아이구야. 아 씨발 뒤졌네.
그렇지.
괜히 왔다. 뭐야 얘.
뭐야, 이거. 아, 씨발. 예, 그렇지.
아이고.
<laughs> 뭐, 하레는 죽었어? 나 글로 감.
응?
야, 나 하레는 글로 또 간다.
아 씨발 실수했다.
아이고. 나도 가는 중.
살짝 사르. 오케이. 근데 누가 와버렸네? 그럼 나 C로 빠짐.
아이고. 오케이.
C도 씨발 누구 갔네? 뭐 잡아봐봐.
아, 패링 안 되네.
<clears throat> 아이고 잘한다.
질러. 오. 가보자, 뭐.
그래 하레나 거기서 뭐.
질러. 뭐, 또 왔어.
뭐야 어떡하지? <laughs> 좆됐네.
아, 안 막혀?
갈 데가 없다 씨발.
아, 야, 나 패링 안 돼. 아, 씨발.
아이고. 어떡하지?
소희가 나 계속 봐.
아 씨발.
아이고.
아 약배 실수했어. 진짜 체력 개 조금만 더 있었어도.
아, 씨발. 너 이거 사람 너무 많아, 근데.
잘 가. <laughs>
아, 죽었다.
어쩔 수 없지 뭐.
<laughs> 이건 계속 와. 하나도 뭐하니?
와우! 요루몽 진짜 존나 세네 그냥 데미지.
왜, 뭐, 아무나
개 미친 캐릭터 그냥. 어.
얘 S tier인 이유가 있다니까. 뭐.
야 씨발 왜 안 질러?
아, 야, 존나 아프다, 씨발. 미안해.
아이구야.
어, 이건 또 질러. 그치.
아이고야. 야공?
아이고, 큰일 났다.
아 뭐야 이거. 음.
피가 별로 없는데?
너 올라올 수 있냐?
아, 그래, 오는 가지로 와줬다. 도망가고. 가징.
Crazy reaction time to be. 아 뭐 그래.
그거 너 핑 높아서 그런 거 같은데? 내 핑 별로 높지도 않은데?
그니까. 뭐 아니면 내가 아까 약배 친 것 때문에 그러나? 나왔음.
야, 그거 어떻게 쳤길래?
약배?
아유. 아이고.
어.
오, 얘 존나 잘하는데? 뭐지? 어, 뭐야?
오.
아, 이거 가고 내가 할게. 아, 씨발. 아, 씨발. 그래, 마거스는 데미지 존나 세게 들어간다.
그러면 강카. 어이구.
아, 씨발, 이게 아닌데. 잘못 눌렀다. 아, 진짜 죽었다. 아, 그래, 이거 할 거야.
그냥 죽어라 그냥.
아, 죽어.
어.
<clears throat> 별로 누구 가도?
아니, 그렇지. 내가 먹어야지. 아이고, 이발. 오. 어. 아, 씨야, 나 뭐해. 아.
야궁. 질러. 야궁. 어이구.
아, 쏠거 다 알아. 아, 씨발, 아파라.
야궁. 질러.
이래.
야궁. 아.
내가 뭐. 죽을 준비해라.
안키모티.
뭐야. 뭐야, 뭐야, 안 넘어졌어.
어, 뭐야. <laughs>
<laughs> 아이, 왜 안 넘어져, 씨.